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은혜 안에 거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오늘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방금 12절을 읽었죠. 자, 12절에 보게 되면 한 사람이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 여기서 말씀하는 한 사람은 누굴까요? 누구였습니까? 네, 당연히 아담이죠. 자, 인류를 대표하는 첫사람 아담을 가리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창세기 3장에 기록되고 있는 그 불순종의 사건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만물들을 6일간 말씀으로 다 지으시고 그 모든 것들을 보실 때 심히 좋아하시고 기뻐하셨죠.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대사를 창조하신 거죠. 그래서 너무 기뻐하셔서 에덴 동산에, 즉 이 땅에 속한 모든 것들을 복으로 주셨습니다. 마음껏 누려라, 다스리고 정복해라. 그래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대사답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원받은 사람으로서 마음껏 누리도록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만큼은 하지 말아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죠. 뭐였습니까? 에덴 동산 한가운데에 있는 선악과만큼은 따먹지 말아라. 이렇게 하나님은 한 가지의 계명을 주셨습니다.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런데 뱀의 모습으로 등장한 사탄은 선악과만은 따먹지 말라는 이 하나님의 명령을 왜곡시킵니다. 삐딱하게 변질시키고 왜곡을 시켜서 그만 먼저는 하와를 유혹하고 이어서 하와는 아담까지 유혹을 하게 됩니다. 결국 아담은 그 유혹에 굴복을 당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합니까? 불순종하죠. 어겨버리고 선악과를 먹어버리고 맙니다. 그 결과로 아담은 죄와 사망의 권세에 지배를 받게 되더라. 이것이 창세기에 기록되고 있는 사실입니다. 이 사건을 지금 사도 바울은 언급을 하면서 오늘 본문 12절의 말씀을 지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이 사건을 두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강조점이 뭔가 하면은 선악과를 따먹은 이 불순종의 결과가 어떠한가 그 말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이거예요. 자, 따먹지 말라고 했는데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일어난 결과가 무엇인가? 이것이 지금 바울이 강조하는 바인 것입니다. 불순종의 사건의 결과가 단지 아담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의 죄가 어떻다는 거예요? 전 인류에게 영향을 미쳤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충격입니다, 여러분. 이토록 죄는 심각한 것입니다. 한 사람의 불순종인데 그러면은 그 사람만 다치면 되잖아요. 그 사람 인생에만 영향을 미치면 되잖아요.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한 사람의 불순종의 결과가, 죄악의 결과가 전 인류에게 미치게 되더라. 그 사건을 계기로 해서 죄가 세상에 들어오죠. 세상에 죄가 들어와서 모든 사람들이 그만 일거에 죄인의 후손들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전 인류가 죄와 사망의 지배를 받게 된 겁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도록 에덴 동산이 창설되었고, 그래서 이렇게 쭉쭉 뻗어나가야 되는데 한 사람, 첫 사람의 불순종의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그 결과가 하나님께서 지으신 온 우주 만물이 다 훼손되어져 버린 것입니다. 인류가 처한 현실이 그와 같은 것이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다 지금 예수를 믿잖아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누구도 예외 없이 죄의 권세에 다시금 굴복당할 수밖에 없는 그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새벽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지만 나는 예수를 믿어 라고 말은 하지만 이렇게 말하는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다면 우리가 은혜 안에 거하는 것이 아니라 죄의 권세에 지배를 당할 수밖에 없다. 이 사실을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은 절대로 먼지 한 톨 같은 작은 미약한 죄일지라도 그 죄를 절대로 용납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죄를 용납하시지 아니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 마음과 삶에 하나님의 뜻인 걸 알면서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도 하면서도 여전히 불순종하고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은 없는가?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받잡고 기도하실 때 여러분의 심령과 삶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순종해야 되는 걸 알면서도 순종하지 못하는 내 안의 탐욕스러움, 교만함, 불신앙, 신앙의 게으름, 이런 것들이 왜 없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우리가 듣고 이 말씀을 따라 기도할 때 가장 먼저는 건강 주십시오, 물질 주십시오, 인생 성공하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보다는 먼저는 여러분 정결한 회개의 은혜가 먼저 우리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달라고 오늘 기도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로 회개할 수 있도록 성령님 나에게 이 새벽에 기도드릴 때 기름 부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해야 신자는 오늘도 예수 보혈의 권세로 죄의 권세에 굴복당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함께하시고 말씀을 따라 기도하는 우리에게 믿음대로 회개의 능력을 주시고 정결함을 허락하여 주셔야 오늘 또 우리는 은혜의 권세 안에 우리가 다스림을 받을 수 있지, 그렇지 않게 되면 여지없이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 내 입술로 말하는 우리가 오늘 또 우리는 손과 발로 온갖 자범죄를 다 지으며 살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역시 또 어둠의 권세에 지배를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왜 우리에게 강력한 회개의 은혜가 필요한가 하면 첫사람 아담의 결과와 똑같아요. 내가 지은 죄의 결과가 나 한 사람에게만 영향을 미치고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서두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아담 한 사람이 마누라와 함께 유혹당해서 선악과라는 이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 두 사람만 영향을 받으면 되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 때문에 온 인류의 후손들이 여지없이 죄인이 된 것처럼 우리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나 한 사람이 오늘 내가 죄를 지었을 때 나 혼자 벌받고 눈물 짜고 그러면 끝날 텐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아니하셔요. 신앙의 세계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떤 말입니까? 인류의 첫사람 아담이 죄를 지음으로 모든 인류의 후손이 덩달아 죄인이 된 것처럼 내 개인의 죄가 어떻게 됩니까? 가정 안에서 함께 죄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나 한 사람의 죄가 가정 식구들까지 오염시키는 거예요. 교회는 안 그렇습니까? 교회도 똑같은 거예요. 교회 안에 성도로서 내가 여러분 죄의 누룩이 되어버리면 그 작은 누룩이 큰 떡덩어리인 교회를 전체를 다 변질시켜버리는 거예요. 다 전부 다 부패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성도들은 교회 안에서 어떻게 서로 간에 살아야 되는가 하면 서로 간에 착한 사람, 좋은 사람으로만 여러분 인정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서 서로의 거룩한 신앙을 위해서 격려하고 위로하고 훈계하고 그럼으로써 양육하여 서로 깨달아 말씀대로 세워져 나갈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런 지체된 믿음의 가정들이 되셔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 우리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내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인 대신 하나님의 은혜의 다스림을 받든지 아니면 죄 가운데서 사탄의 지배를 따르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여러분들은 결단하고 선택하셔야 돼요. 예수를 믿는다 말하는 내가 오늘 또 은혜의 지배를 받을 것인지 아니면 사탄의 유혹에 또 자빠질 것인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결정하시고 선택하십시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고 기도하실 때 내 주님, 나는 오늘 또 예수 이름으로 은혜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나에게 기름 부어주시고 거룩함을 주십시오. 이를 위해서 이 새벽에 회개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이 새벽의 은혜가 오늘 앉은 기도의 자리에도 풍성히 임하셔서 온종일 하루 종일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답게, 은혜의 사람답게, 성령의 사람답게 잘 살아낼 수 있는 거룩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한 사람의 죄는 가정을 오염시키고 교회마저 변질시킵니다. 오늘 아침 우리의 기도에 무엇보다도 정말로 간절히 기도드리오니 회개의 영이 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각자가 정결함으로 내 가정이 살고 내가 속한 교회 공동체까지도 함께 거룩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말씀대로만 순종함으로 죄의 권세가 아니라 성령의 다스림, 은혜 안에 온전히 거하는 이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